거스를 수 없는 국민들의 보편적인 합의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한 걸음씩 해결해 가야 합니다. 그 첫 번째 과제는 바로 이 사건 탄핵 심판에서 공정하고 정의로운 결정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바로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입니다. 만에 하나 헌법재판소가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심판 청구를 기각하여 피청구인이 대통령의 직무에 복귀, 복귀하게 된다면 이는 더 큰 재앙을 불러오는 것으로 우리 공동체와 구성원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피청구인의 무모한 헌정 파괴 행위로부터 헌법을 수호하기 위해 헌법과 법치주의의 준엄함을 분명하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피청구인에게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은 신속하게 내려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휴정하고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속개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예.
다음 기일 지정과 관련해서 의견을 말씀 간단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예. 하세요.
저희들이 다음 기일을 뭐 거부하거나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다음 기일이 형사사건 변론 준비와 구속 취소 청구에 대한 신문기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해 놓은 내용들이 많아서 혹시 물리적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면 재판을 부득이 참석하지 못할 사유가 발생할 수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가능하면 시간을 좀 조정해 주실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좀 의논을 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의논해 보겠습니다. 예, 휴정합니다. 피청구인 측에서 이월 십삼일 증거설명서, 이월 십사일 기일 변경 신청서, 증거 제출, 증거설명서, 조지호 증인 신청서, 증거 제출, 증거 출처에 대한 설명서, 증거 출처 설명서에 대한 보증서, 대리인 사임 신고서, 소송 위임장, 이월 십칠일 증거 제출서, 증거설명서, 보증서, 증인 신청서, 증인 신청 재제출 예정 사유서, 서정 제출, 증인 한덕수에 대한 주신문상, 증인 조지호에 대한 주-, 주신문상, 이월 십팔일 증거설명서, 증거 제출, 답변서 칠, 서정요지 진술서, 어, 제출하신 거 맞습니까? 예.
십 차 변론기일 관련 재판부 평의 결과를 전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판 준비기일이 오전 열 시고 오후 두 시에 탄핵 재판을 잡으면 시간적 간격이 있는 점. 둘째, 변론기일에는 당사자, 재판부, 증인 일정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데 재판부가 주 사 일 재판을 하고 있고 증인 조지호에 대하여 구인영장 집행을 촉탁하는 점. 삼. 십 차 변론은 피청구인이 신청한 증인 삼 명을 신문하는 점을 종합하여 이월 이십일 오후 두 시로 지정했습니다. 양 당사자 측에서는 이러한 점을 널리